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오백삼십오 일 차고요. 오늘은 좋은 관계를 위해 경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서로의 관계를 설정하고 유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관계는 상대적입니다. 나와는 사이가 좋은 사람도 다른 사람과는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생각하는 패턴이나 주변 환경이 다르기 때문이죠. 생각이 다른 것이 틀린 것은 아니니까요. 좋은 관계를 위해 어떻게 경청하는 것이 좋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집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대화를 할 때에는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야기를 잘 듣고 어떠한 의사를 전달하려고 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자신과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이때에도 가치 판단은 최대한 자제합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섭섭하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조언을 한다고 하다가도 관계가 나빠지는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들어보면서 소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피드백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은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적절한 피드백을 제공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의 요점을 간추려 이야기해보면서 질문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 가치에 관한 판단은 최대한 자제하세요. 상대방의 이야기에 공감하는 것도 좋습니다. 나와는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더라도 상대방의 시각에서 생각하고 행동해 보는 겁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비언어적 신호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할 때 비언어적 신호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정확히 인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말로는 기분이 좋다라고 하면서 표정이나 몸짓은 슬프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상대방의 표정을 잘 관찰하고 정확한 의사를 인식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세요. 대화를 부드럽게 이끌어가면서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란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적극적으로 들어보세요. 상대방의 감정을 정확하게 인식하고 도움을 줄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좋은 관계는 공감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요.
네, 오늘은 좋은 관계를 위해 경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